안녕하세요, 드라이버 강병휘입니다. 저는 오늘 국제자동차연맹 FIA의 Grade 2 인증을 받은 서킷인 이곳, 우리나라에서 이 driving의 즐거움을 찾는 사람들이 몰리는 이곳, 한국의 드라이빙 성지라고 불릴 수 있는 인제 스피디움에 나와 있습니다. 이 인제 스피디움에서는 굉장히 많은 차량들이 각자의 성능과 매력을 테스트하고 뽐내 왔는데요. 오늘 저는 제 바로 옆에 서 있는 이 차 BMW XM을 가지고 인제 스피디움 랩타임 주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드래곤 씨와의 협업으로 많은 이목을 끌기도 했지만 또한 또 자동차의 매니아들 사이에서도 엄청난 관심을 끌고 있는 모델이기도 하죠. 많은 분들이 이미 아시겠지만 이 BMW의 XM 모델은 BMW M 역사상 아주 기념비적인 모델이기도 합니다. 1978년에 처음 출시되었던 본격 스포츠 쿠페인 BMW M 전용 모델 M1을 45년 만에 후속작으로 잇고 있는 BMW M의 전용 모델이기도 하고요. 동시에 이 BMW M 브랜드 최초로 전동화 powertrain이 탑재되어 있는 모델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바로 그러한 점 때문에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많은 자동차 애호가들 사이에서 이 차는 뜨거운 이슈로 떠오르기도 했었죠. M 전용 모델인데 스포츠 쿠페가 아닌 SUV라고? M 브랜드 최초의 전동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구동계라고? 이러한 질문들이 계속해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이런 역사적인 모델을 가지고 오늘 인제 스피디움을 달려보는 이유, 과연 진짜 이 정통 M 모델다운 그리고 최초의 전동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의 성능이 어느 정도일지, 과연 이 모델을 가지고 M의 정통 아이덴티티를 잘 지켜나갈 수 있을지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합니다. 2.7톤에 달하는 거구, 합산 출력 653마력, 최대 토크가 81.6kgfm, 그리고 제로백이 무려 4.3초에 달하는 이 어마어마한 성능이 서킷 위에서는 어떻게 발현이 될지, 그리고 이 M 최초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성능은 또 어떠할지 제가 직접 오늘 트랙 위에서 타보고 그 느낌과 후기를 여러분들과 공유하려고 합니다. 사실 저는 이미 이 XM을 시승해 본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XM을 가지고 인제 스피디움을 타보는 거는 오늘 처음 있는 일이고요. 이러한 대형 SUV의 퍼포먼스 테스트라는 거는 워낙 흔치 않은 일이라 주행을 앞둔 저로서도 약간 긴장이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곳 인제 스피디움은 특히나 고저차가 많은 up down 구간들이 존재하고 있는데요. 과연 이 XM이 그러한 구간에서 얼마나 좋은 성능을 보여줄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트랙 주행을 할 때 파츠를 추가하거나 세팅을 조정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일단 오늘 테스트하는 이 BMW의 XM은 그 어떠한 세팅도 바꾸지 않은 순정 상태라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M이 있어야 하는 곳, M이 M으로서의 존재 가치를 인정받는 곳, 바로 이곳 인제 스피디움에서 랩 타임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저와 함께 이 BMW XM의 주행을 시작해볼까요? 자, 여러분, 드디어 이 XM을 가지고 인제 스피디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큰 차로 이 경기장에 들어가 보는 거는 진짜 처음인 것 같거든요. 혹시라도 인제 스피디움을 오늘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일단 이곳 인제 스피디움의 트랙 안내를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보시다시피 인제 트랙은 산자락 안에 지어져 있는 굉장히 독특한 한국적인 지형의 트랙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 평지 구간이 아닌 내리막과 오르막이 교차되는 말 그대로 롤러코스터 같은 이러한 구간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에 걸리는 스트레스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또 운전자들이 그 사각지대로 앞쪽이 잘 보이지 않는 이런 코너들이 많기 때문에 공략하기에 굉장히 어려운, 약간 독일의 이 노르슐라이페 뉘르부르크링 같은 그러한 좀 악조건의 트랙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 직선주로에서 가뿐하게 220 이상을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laughs> 속도감이 생각보다 나지 않다라는 게 좀 재밌습니다. 워낙 이 대형 고급 SUV의 섀시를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220으로 가는데도 정말 평온한 느낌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저 높은 연석을 타고 떨어질 때에도 워낙 이 차량이 가지고 있는 이 휠의 크기가 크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덜컹거리는 충격보다는 그냥 살짝 기우뚱하고 떨어지는 그런 느낌에 가깝습니다. 확실히 다른 이 스포츠카 기반의 M 모델들이 주던 그 연석을 타던 감각과는 달라요. 훨씬 더 진중하고 여유가 있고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도 있습니다. 와, <laughs> 이 헤어핀을 감아서 올라오는 이 구간에서 보여주는 어마어마한 traction은 오히려 이 2.7톤이나 되는 그 무게를 아주 잘 활용해서 오롯이 땅으로 강하게 타이어를 짓눌러주는 엄청난 mechanical 그립을 만들어주는 데 기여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확실히 이제 이 사륜 스포츠 모드로 오게 되니까 엑셀 양을 가지고 꼬리를 이렇게 살짝살짝 돌려줄 수 있는 이러한 컨트롤 범위가 조금 더 활발하게 살아서 올라오고 있고요. 물론 차의 이 기본적인 중량이 높기 때문에 아주 예민하게 머리가 틀고 들어간다라는 그러한 느낌은 아니지만 진짜 우직하게 바깥쪽 타이어를 짓누르면서 일단 코너링 모션을 들어간 다음에는 아주 안정적인 stability를 보여준다라는 게 마음에 듭니다. 지금처럼 제 뒤에가 엑셀 off만 해도 후륜 구동차의 그것처럼 점진적으로 부드럽게 바깥쪽으로 틀어앉는 모습이거든요. 와, 변속을 올릴 때마다 뒤에서 쾅쾅 하면서 진짜 그 레이싱 자동차들의 sequential 기어가 클러치를 꽝꽝 무는 것 같은 그러한 사운드가 아마 울려 퍼지고 있는데 이게 주는 그 몰입감이 어마어마합니다. 적극적으로 차량의 수평 기능을 유지해주고 있는 요 해당 anti-roll bar 작동 장치가 밖에서 봤을 때에는 차를 굉장히 안정적인 모션으로 잘 만들어주고 있죠.
사실 M에서 나온 첫 하이브리드 모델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엔진과 모터 사이의 조화가 조금이라도 이질적이면 어쩌나 싶었는데 정말 자연스럽게 서로 바통을 넘겨주듯이 출력을 이어가는 이런 모습들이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진짜 색다른 경험은 그동안에 저도 하이브리드 차량들을 많이 리뷰해봤지만 하이브리드 차량에서 이렇게 배기관의 사운드가 대포처럼 펑펑 터지는 이러한 스포티한 음색을 들었던 적은 없는 것 같거든요. 다들 순한 양같이 움직이는 그런 하이브리드들이 대부분이었는데 이 차는 타고 있는 그 순간에는 하이브리드라는 사실 자체를 전혀 인식하기 어렵습니다. <laughs> 네, 이 코너를 탈출할 때 느낌은 진짜 뭐랄까요, 딱 목줄을 누가 자꾸 탁 채가는 느낌에 가깝거든요. 탈출 traction만큼은 이 2.7톤의 무게가 무색할 정도로 아주 예리하고 묵직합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러한 세팅의 자동차들 좋아합니다. 약간 스트로크의 여유가 있어서 이 노면에 요철 같은 게 있을 때에도 그냥 부드럽게 뭐 그쯤이야 뭐 이러한 어떤 엄청난 포용력으로 감싸면서 지그시 오랫동안 가속 페달을 밟을 수 있는 그런 하체 세팅이요. 지금 XM이 딱 그런 느낌에 가깝거든요. 네, 뭐 아무리 덜컹거리는 게 있어도 바로바로 바퀴가 땅으로 붙어줄 거라는 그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특별히 엑셀 페달에서 발을 떼지 않고 좀 더 오랜 시간 쭉 연속적으로 차에 탄력을 줄 수 있는 이런 주법들도 사용이 가능해집니다. 와, <laughs> 토크 몬스터입니다.
네, 드디어 이 BMW XM의 인제 스피디움 주행이 끝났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을 BMW XM의 인제 스피디움 lap time 1분 54초 4를 기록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은 완벽하게 순정 상태, 출고 상태 그대로 아무런 세팅의 조정 없이 이곳에 왔습니다. 일단 엄청난 거구입니다. 이러한 큰 덩치와 그리고 이 길이, 이 차가 받아내야 되는 이 브레이크의 온도, 그리고 타이어에 가해지는 엄청난 deflection까지, 이러한 모든 부분들을 극복해내고, 네, 이렇게 오늘 인제 스피디움의 lap time attack에 성공적으로 완수를 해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저는 새롭게 이 SUV의 XM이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는 이러한 한 장면을 목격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이 휠베이스가 감당해야 되는 cornering force 등을 감안했을 때에는 이런 덩치를 가지고 이 인제 스피디움에서 완벽하게 lap time attack을 완수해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꽤 놀랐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 차량이 기존 어떤 M이 이런 모습이어야만 한다, M은 무조건 이런 느낌일 것이다 라고 그동안의 전통적인 M의 정의를 우리가 생각했을 때 그 정의의 정면으로 도전하면서 새로운 형태의 M의 모습을 처음 선보인 그런 모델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개인적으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사실 M 최초의 하이브리드 모델이었기 때문에 저는 이 전기 모터와 엔진 사이의 밸런스, 이런 부분들의 궁합이 좀 궁금했었거든요. 근데 이 트랙의 가혹한 조건 속에서도 각기 전기 모터와 이 엔진, 터보차저가 자기들이 정확하게 어떻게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작동을 해야 되는지를 완벽하게 보여줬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이브리드 하면 사실 약간 연비를 생각하는, 환경을 생각하는 좀 재미없는 차라는 이런 이미지가 있는데, 제가 타본 하이브리드 중에서 가장 우렁찬 배기음을 가지고 있는 이러한 세팅을 갖고 있었습니다. 요즘 나오는 웬만한 M들이랑 견줬을 때에도 특별히 사운드에서 뒤지지 않을 정도의 호쾌한 목청을 가지고 있기도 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확실히 기존의 M 모델들은 아주 스파르탄 성격이 스포츠 플러스에서 극대화됐다면, 이 녀석 XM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플러스에 놨을 때에도 어느 정도 이 여유가 있는 스트로크와 그리고 아주 끈끈한 로드 홀딩을 발휘하면서 그 어느 M들보다 더 오랜 시간 울퉁불퉁한 길에서 엑셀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포용력까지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 자, 어떻게 여러분들 오늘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 시작할 때 걱정도 좀 많았지만 주행을 끝내고 난 다음에는 새삼 이 차가 대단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BMW Korea 채널과 함께한 강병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